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금주의 최대 이슈였던 중국 증시 폭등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내는 이제 동학개미라고 부르고 미국은 로빈후드, 이제 중국은 인민개미들의 등장을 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도 이 동학개미들이 해외 직구를 통해서 지금 중국 시장에 진입한 개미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인민개미들의 운동이 이천십오 년의 폭등을 재현할 수 있을지 시장에는 아주 기대 반 우려 반이 섞여 있습니다. 아, 그러면 수급상황을 한번 보죠. 어, 과거 이천칠 년, 어, 이천팔 년 이제 리먼 사태 전에 어, 증시가 급등했을 때, 어, 이때도, 어, 개인 투자자들이, 어, 주로 급등을 유도를 했었고요. 이천십오 년 급등 나왔던 것도, 어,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어, 수급을 주도하면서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천십칠 년 지나서 이천십구 년에도 반등을 좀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는데요. 이제 이때도 일정 부분 개인들이 수급을 줬었고요. 이천이십 년에 수급을 보게 되면 이천십구 년부터 개인들의 수급이 다시 유입되는 모습이 나오더니 올해에는 가파르게 개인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고요. 또 기관과 외국계의 수급까지도 지금 같이 유입이 되면서 수급이 상당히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기관의 수급이 개선된 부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에 A주 주식형 펀드의 역대급 발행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펀드의 신규 설정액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펀드의 설정액이 증가한다는 것은 기관 수급이 좋아졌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천십오 년 증시 폭등기에 신용버블로 인해서 결국은 주가도 급락이 나오고 아주 뭐 초토화가 됐습니다만, 그 전까지는 이런 큰 수급을 만들면서 신용버블을 만들었다는 소리고요. 지금 바닥에서 주가가 이제 크게 반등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때에 비하면 아직도 신용계좌의 수는 크게 증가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증가하면서 정말 수급 폭발을 만들어낸다면 또 그런 일이 발생하지 말라는 법도 없겠죠. 그만큼 수급이 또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올해 들어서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증시의 수급을 주도할 수 있었던 배경은 또 뭐가 있을까요? 십구 일 발표된 상하이지수 산출 개정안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요. 부실 종목의 시장 퇴출 강화, 그다음에 우량 종목 지수 반영 시기 앞당기는 거, 또 화창반 증권을 종합지수에 이제 편입시키는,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날에 다음 달 두 번째 금요일에 편입 종목에서 제외를 시켰는데 칠월 이십이일부터는 지정 당일 바로 편출 종목에서 축출이 됩니다. 아주 재밌죠? 관리 종목은 빨리빨리 빼버리겠다 이겁니다. 리스크 요인을 줄이겠다는 거죠. 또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 하루 평균 시총 기준 상하이 시장 상위 십 위권 이내 규모의 신규 상장 종목을 그동안은 이제 상장 후 만 일 년 이후 지수에 편입이 됐는데 앞으로는 만 삼 개월 이내에 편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량 종목의 지수 반영 시기를 앞당기게 되는 거죠. 또 상하이 증시에 상장한 레드칩 기업이 발행한 중국 예탁증서, 또 쿼창반 상장증권도 지수에 편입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어, 레드칩 같은 경우는 이제 홍콩 거래소에서 상장한 중국 기업의 주식을 가리키는데요. 작년도에 상하이 거래소 산하의 과학기술 전문 시장인 쿼창반이 설립된 이후에 어, 레드칩 종목의 상하이 시장 상장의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쿼창반은 과학기술 유망 기업으로 구성된 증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보통 이 거래는 전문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상하이 시장에 지수에 편입이 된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지수가 우량해지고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될 수 있겠죠. 이 뉴스가 나온 다음에 천지인도 중국 증시를 좀 봤는데요. 그런데 이것이 나오고 나서 별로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중국 증시가. 그러다가 칠월달 들어서 갑자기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아마도 시장에 이제 눈치 보기라면서 간보기 하다가 수급 쏠림 현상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것 같아요. 그동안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악재가 계속 짓누르고 있었고 또 노딱 사태에 대한 부담도 있었습니다만 노딱 사태는 어느 정도 중국은 이제 진정이 되는 과정으로 계속 표현을 하고 있고요. 또 무역전쟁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지지율 급락과 반미국 정서를 건드리면서 중국 인민들의 결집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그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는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과거에 중국 증시가 급등했던 사례를 우리가 보면서 이번에 대응 전략도 한번 세워봐야 되겠죠. 자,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중국 증시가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이천 대에 있는 증시가 불과 일 년 사이에 오천 대까지 폭등을 합니다. 두 배가 넘는 폭등각을 보여줬어요. 자, 근데 이렇게 큰 폭등각이 나왔을 때 재료는 뭐였냐? 아, 후강퉁의 실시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본시장 개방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전해지면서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냈었고, 이때 이 급등 수급의 주체가 바로 개인들이었다는 겁니다. 그 개인들의 힘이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고, 역시 버블이 있다 보니까 신용에 대한 버블이 꺼지면서 그대로 그냥 박살이 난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박살 나고 나서 다시 완만하게 증시가 반등을 했습니다. 이 충격을 흡수하는 과정이었죠. 자, 그런데 이 앞전에 반등의 고점을 넘지 못하고 다시 무너졌어요. 근데 이렇게 완만하게 반등할 수 있었던 배경은 역시 이천십육 년 말쯤, 이 십이월쯤에 선강퉁을 실시할 거다. 그러니까 후강퉁의 재미를 봤기 때문에 중국 정부는 서둘러서 선강퉁도 발표를 해서 다시 이제 시장은 안정화를 좀 만들어 보고 싶었던 거죠. 어, 그런데 정부의, 어, 기대대로 시장은 추가로 하락하지 않고 기술적으로 계속 반등을 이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약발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추락을 하면서 무역전쟁에 대한 악재까지 또 쏟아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어, 기술적으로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무역전쟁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전해지면서 역시 급반등을 했던 모습입니다. 이때도 이제 거래량이 많이 수반되면서 개인들의 참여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증시는 다시 조정받고 횡보하다가 이번에 또 급락을 한번 맞고 이 급락 이후에 찌글찌글거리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반등했을 때 여기까지의 반등의 배경은 정부의 부양책이죠. 돈 풀고 하다못해 시장에 직접 개입해서 증시를 떠받치는, 그러니까 일 번과 같이 그런 역할도 일정 부분 한다. 어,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증시가 기술적으로 반등을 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갑자기 이제 칠월달에 이렇게 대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한 배경은 돈은 엄청나게 찍어댔는데 자산이 부동산 쪽도 막혀있는 상황에서 그 돈들이 증시로 또 유입이 되면서 급등을 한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급등이 이천십오 년 후강퉁 시대처럼 자본시장 개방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과연 이런 급등을 만들었을지 지금 뭐 알 수가 없죠. 다만 우리는 이제 기술적으로 꼭 끊어내야 될 자리들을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 중국 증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종목을 잘 고르기가 힘들 겁니다. 아, 그러면 역시 지수 관련 이티에프를 여러분들이 또 매매를 하셔야 될 텐데요. 자, 상해지수의 최근 흐름입니다. 칠월달 들어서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급등할 때 역시 이 급등의 중심가 근처까지는 얼마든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워낙 빠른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 그런데 또 기술적으로 또 중요한 자리가 과연 이 갭을 메꿀 거냐 안 메꿀 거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장중에도 될 수 있으면 이 갭을 깨는 모습이 나오면 안 좋고요. 아, 만약에 종가상으로 여기가 깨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반등할 때는 어, 매도해서 빠져나오는 어, 그런 전략을 쓰는 게 좋을 겁니다. 충분히 이제 반등의 기회는 줄 거예요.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아, 강한 수급이 유입됐고 수급도 단순 수급이 아니라 수급 쏠림 현상에 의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세력화된 개인들도 같이 포함이 될 겁니다. 자, 그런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에 죽지 않고 죽더라도 쌍봉 찍으러 갔다가 죽어도 죽는다는 소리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되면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대응했다가 이 자리가 안 깨지면 계속 홀딩해 가면서 수급 상황만 체크를 하면 되겠죠. 수급이 계속 유입되고 이 자리를 훼손하지 않으면 그대로 그냥 가서 고를 하면 될 겁니다. 그 고를 하는 기간은 최소한 칠월 달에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팔월 달까지는 연장이 될 겁니다. 구월 달이나 시월 달이 되면 좀 주의해야 될 바는 아무래도 트럼프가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자기의 지지 세력을 결집하기 위해서라도 중국의 폭탄 선언 같은 걸 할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자, 그럴 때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그 전까지는 시세를 보면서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수로 매매하지 않고 종목에 매매하겠다, 아, 이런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역시 시총 일 등주인 구이저우 마오타이를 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속적으로 어, 반등했고 급등이 최근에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시총보다 높은 시총을 갖고 있을 정도로 참 재미난 주식이죠. 역시 이번에 급등을 만들었던 천오백 위안, 이 천오백 위안을 깨지 않고 위에서 놀고 있으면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국내처럼 단타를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이것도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데이 트레이딩에 대한 규제도 풀 수 있다. 아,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니까 아, 만약에 그런 규제가 풀린지 좀 보시고요. 이 자리 안 깨면은 매매를 통해서 구월에서 시월까지는 한번 끌고 가보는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 이슈가 있으면서 급등하고 있는 CATL을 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반등했던 주식이 역시 최근에 급등했는데 역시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 급등하면서 이렇게 갭을 만들어냈습니다. 요 갭을 종가상으로 깨지 않는 게 좋겠죠. 종가상으로 안 깨고 움직여야 결국은 빠른 추가 추세가 연장이 될 거고, 요게 종가상으로 깨지면 반등할 때는 물량을 조금 줄이면서 수급을 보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특별한 악재가 나오지 않으면 최근에 국내 투자자들도 CATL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수급적으로 계속 좋은 모습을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와 이슈가 있는 종목을 다루든지 아니면 시총 대장주를 다루든지 시장에서 충분히 수급이 되고 이슈가 있는 일 등 종목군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 게 중국 증시도 대응하기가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자 한 줄 요약. 유동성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추적해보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